필수예제 8번 볼게요. 점 1번부터 볼 건데 점 2, 마이너스 3을 점 얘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좌표를 구하라고 했죠. 이 좌표를 a, b라고 놓을 거고요. 2와 a의 합을 2로 나누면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럼 a는 마이너스 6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3과 b를 2로 나누면 1이 되겠어요. 그래서 b는 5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6,5가 되겠어요. 자, 2번 볼게요. 이 원을 점 얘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다고 하네요. 자, 그럼 얘 원을 우선 표준형으로 고쳐보면요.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 원의 중심의 좌표는 5,0이죠. 5,0을 3,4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요. 5와 a를 더한 뒤 2로 나누면 3이 되겠고, 그럼 a는 1이죠. 자, 이번에는 0과 b를 더하고 2로 나누면 4가 되겠어요. 그래서 b는 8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대칭 이동한 원의 방정식은요. 원의 방정식의 중심이 1,8이 되겠고요. 그러면 식이 이렇게 쓰여지고요. 그리고 반지름은 그대로가 될 테니 이제 반지름은 1이라고, 반지름이 1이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원의 방정식은 요게 됩니다.